kim yoo jung, Lee Min Ho님입니다.
슬로건처럼 우리 청소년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기대해 봅니다. 자, 그럼 오늘 행사의 시작을 알리는
정 귀하를 여성가족부 청소년 홍보대사로 위촉하오니 우리 청소년이 미래사회의 주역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이 년 오월 이일 여성가족부 장관 김금래.
네, 안녕하세요. 어, Kim Yoo Jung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 청소년 홍보대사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는데, 어, 청소년 대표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다는 게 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도 청소년들을 대표해서 많은 의견을 내고 그리고 봉사활동도 하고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Lee Min Ho입니다. 네. 저는 이제 올해 스무 살이 됐는데요. 사실 생일이 안 지나서 만으로는 열아홉 살이에요. 그래서 청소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대한민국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, 대표로서 열심히 홍보하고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